네, 여기는 로간 시티 센터, 예, 쇼핑센터입니다. 네, 이쪽에는 뭐 버마나 아니면 캄보디아 아니면 아프가니스탄, 뭐 베트남, 타일랜드, 뭐 여러 가지 인종이 다 모여 살고 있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런 곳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일 샵도 있고, 네, 이쪽에 price shop도 있고, 네, 여기는 로간시티 센터. 예, 앞에 울워스도 보이고, 뭐 liquor shop, 뭐 clearance Price Busters. 여기 아프간 슈퍼마켓, 아프간 슈퍼마켓 하니까 이게 아프가니스탄 그쪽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예, 로간 옆에 있는 우드리지 station입니다. 네. 네, 호주는 가뭄이 심한 나라라서 비가 오는 날을 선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는 행운의 날이죠. 안녕하세요, 존입니다. 네, 여기는 우드리지에 나왔는데요. 네, 오늘 비가 내리네요. 네, 호주에서는 비가 내리는 날 어디를 가든 좋다고 하네요. 네, 이사를 가도 비가 오면 좋은 거고, 여행 갈 때도 비가 내리면은 좋은 거라고 네, 합니다. 네, 근데 오늘 비가 오네요. 네, 오늘 여기 로간 지역에 왔는데, 예, 비를 맞으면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 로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뭐 대신에 좀 뭐 아시안도 있고, 그 다음에 좀 가나 쪽, 그리고 뭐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캄보디아, 그리고 인도, 그리고 버마, 미얀마, 그리고 좀 약간 좀 그러니까 좀 못 사는 나라들이 전부 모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고 또 여기가 뭐 그렇게 나쁜 동네는 아닙니다. 사람들 뭐 착한 사람들도 있고, 뭐 교회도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다 괜찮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몇몇, 예, 그 몇몇이 문제인 거죠. 예, 그래서 괜히 밤에 돌아다니면은 좀 시커먼 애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또 무섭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막 담배 피고 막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그런 애들도 많고, 좀 양아치 같은 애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뭐 정부 보조금 받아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항상 ATM 기계 바로 앞에서 돈을 찾는 사람들 정말 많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부 보조금 받아서 항상 아침마다 ATM 기기로 돈을 찾는 그런 경우 많이 봅니다. 네, 그러니까 삶의 질이 좀 다른 동네보다 좀 떨어지긴 합니다. 로간 지역이 상당히 큽니다. 상당히 크면서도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이 전부 믹스된 그런 곳입니다. 네, 가보시죠. 네, 이 샵은 수단 사람이 운영을 하는 샵입니다. 예, 수단 분 사장님이 자기 와이프는 뮤지션이랍니다. 악기 도매상을 하고 싶은데 혹시 악기 파시는 분, 한국에서 악기를 만들어서 파시는 분, 예, 연락 주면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 앞에는 여기 우드리지 Police Station, 예, 경찰서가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예, 포스트 오피스, 예, 우체국도 있습니다. 로간 지역 과연 위험할까요? 네, 호주가 위험하다. 아, 그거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호주가 위험하다는 거는 당연히 사람들이 위험한 곳에 밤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사건 사고도 많은 거죠. 그러니까 밤에 그런 곳을, 위험한 곳에 가지 않는다면은 불이익을 당하진 않을 겁니다. 호주도 밤문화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거는 뭐 펍을 간다던가 뭐 술집을 간다던가, 예, 밤에 클럽을 간다던가 이럴 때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마시는 술에 약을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남들이 몰래 와서 약을 타는 경우, 납치하는 경우, 뭐 금품 그런 걸 다 갈취하는 그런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호주는 경찰이 저울을 갖고 다닙니다. 그람수를 잴 수 있는 저울. 예, 그건 바로 드럭가 많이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드럭를 많이 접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경찰이 잡고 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그람수에 따라서 Fine을 매기는 겁니다. 네, 벌금을 매기는 거죠. 밤문화가 잘 돼 있긴 한데, 예, 밤문화 조심해야 됩니다. 어딜 가든지 조심하세요. 네, 우드리지에 나와봤는데요. 예, 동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로간 분위기도 여기랑 다 비슷합니다. 네, 그럼 존이었습니다. 여러분, bye!